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삼 장 SQL 시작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lect에 대한 학습과 다양한 연산자 그리고 조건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조회한 데이터에 대한 정렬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select라는 구문으로 데이터를 조회할 때 사용하는 건데요. 어, 우선 여러분들이 에스에스엠에스를 실행하고 나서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는 것은 지난 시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와 통신을 해야 될 텐데요. 가장 먼저 여러분이 하게 될 내용은 select 일이라는 명령을 사용하고 그리고 그 명령을 데이터베이스로 전달해서 결과값이 어떻게 리턴되는지 이러한 실습을 통해서 처음으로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와 통신하고 그리고 이 select라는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습에 하기에 앞서 제가 이론 설명을 먼저 하고 진행할 텐데요. 네. select는 아래와 같은 구문으로 시작됩니다. 어, 현재 화면에 보시면 select, from, where, order by가 현재 다른 색깔로 강조된 것을 보고 있는데요. 네, 이러한 각각의 키워드에 맞는 명령이 들어가냐에 따라 여러분이 조회할 열과 테이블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select라는 건데요. 어, select의 column은 여러분이 테이블에서 조회하고 싶은 데이터의 필드를 리스트하는 곳입니다. 즉, 여러분이 column A, B, C, D가 있을 때 여러분은 이 column의 위치에 column A, column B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때 여러 개의 필드를 읽을 때에는 콤마로 구분하여 연결할 수 있고요. 테이블 전체를 조회할 때에는 어, select all from이라고 해서 이런 별표 모양을 사용하면 전체 column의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저희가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조회할 때는 최대한 필요한 column만 기술하여 불필요한 데이터를 조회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 이유는 어, 불필요한 column을 조회하면 그 불필요한 column에 대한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서 어, 가장 먼저 디스크에서 데이터를 읽어서 데이터베이스가 그 데이터를 요약한 다음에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 데이터를 보내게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클라이언트에서 받은 데이터를 다시 화면에 보여줘야 되는데요. 이때 여러 가지 overhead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column에는 column의 이름뿐만 아니라 다양한 함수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함수 부분은 책의 뒷부분에서 다루게 될 텐데 여기서 간단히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 원이라는 구문이 있고요. 이거는 어, select, 즉 데이터를 조회할 때 데이터의 일 행만 반환하는 명령입니다. 즉 select top 원 column A from table 하게 되면 from 절에 있는 테이블에서 데이터의 한 건만 반환하겠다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엠에스 에스큐엘에서는 어, 이와 같이 변수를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변수에 따라서 여러분이 원하는 행만큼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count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count는 조회된 데이터의 row count를 반환하는 것으로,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떤 특정한 테이블을 조회한다고 했을 때 이 데이터에 몇 행이 있는지 궁금할 때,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함수는 뒤에 가서도 자세히 다룰 텐데요. 어, 저희가 select를 설명하면서 함께 한번 간단히 설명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테이블인데요. 테이블은 여러분이 조회할 데이터가 저장된 곳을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테이블은 이 from절 뒤에 오게 되고요. 저희가 책에서는 이제 스키마명을 제외한 순수 테이블명만 적어놨는데요. 어, 엠에스 에스큐엘에서는 보안 관점에서 스키마라는 게 있는데요. 이 스키마의 소유권이 누구이냐라는 구분하는 이러한 구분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은 디비오가 있고요. 그다음 점으로 구분되고 그다음 테이블명을 기술하게 되는데요. 어, 저희가 책에서는 편의상 이러한 스키마 구분을 하지 않고 테이블명만 적었습니다. 어, 디비오라는 것은 기본적인 오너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이 설치하고 사용하게 되는 여러분의 환경은 모두 디비오 환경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뒷부분에 가서도 또 자세히 다룰 텐데요. 어, 저희가 join을 할 때 테이블 뒤에 별칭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테이블 이름이 길고 복잡할 때 저희가 계속해서 같은 테이블명을 입력할 때 어, 번거로운 부분이기 때문에 table as 별칭으로 사용하면 앞으로 이 테이블은 내가 지정한 별칭으로 사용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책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제가 정보 차원에서 하나 추가한 것이 있는데요. 엠에스 에스큐엘 서버는 다른 곳에 있는 엠에스 에스큐엘 서버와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연결된 데이터베이스를 linked 서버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A라는 서버가 있고 B라는 서버가 있을 때 어, A와 B의 링크를 연결하는데 이때 링크명을 지정하고 그리고 해당 데이터베이스의 이름, 그리고 스키마명, 그리고 테이블명 이렇게 네 개의 파트로 구분된 점으로 구분된 것을 기술함으로써 내가 원격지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where절인데요. 어, where절은 여러분이 데이터를 조회할 때 항상 모든 데이터를 다 가져와서 볼 수 없잖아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이유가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빠르게 찾는다 라는 목적이 있을 때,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에 대한 조건을 어떻게 입력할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이때 사용하는 구문이 where입니다. 네. where는 필요한 정보만 조회할 수 있도록 필터를 적용하는 부분이고요. 어, 이런 비교 연산자나 논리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거나 같거나 작거나 그리고 and, or, in, not in 등의 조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ke라는 명령이 있는데요. 이 like는 와일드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구문으로 우리가 어떤 특정 키워드가 포함된 모든 문자를 검색하거나 또는 포함하지 않는 문자를 검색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떤 것을 조회할 때 항상 해당하는 조건의 하나 값뿐만 아니라 범위 안에 있는 데이터를 조회하게 될 텐데요. 이때는 between 이라는 명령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SQL 서버에서는 다양한 연산자를 지원하는데요. 현재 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교 연산자라 그러죠. 뭐 현재 조건값보다 작은 것에 대한 데이터를 보고 싶다. 또는 현재 조건값과 동일한 데이터를 보고 싶다. 또는 현재 조건값을 포함하고서 작은 값, 또는 포함하면서 큰 값, 또는 포함하지 않는 값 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논리 연산자 중에 and는 이제 연결 문자열로 저희가 A and B라고 했을 때는 A도 만족하면서 B도 만족하는 결과를 가져와야 되는데요. 저희가 오알이라는 것은 A 또는 B, 즉 A가 만족하거나 또는 B가 만족하거나 했을 때의 결과를 반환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오알절을 사용했을 때에는 어, 이 화면에 보이시는 예제로 봤을 때는 symbol equal app, AAPL, 애플이죠. 애플, or symbol equal 엠에스에프티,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or symbol equal TSLA, 테슬라인데요. 이러한 세 개의 그 심볼이 있는 데이터를 검색한다고 했을 때 지금 오알절을 했을 때는 세 번의 조건을 사용하게 되지만 in이라는 것을 사용했을 때는 in 괄호 열고 여러분이 조회하고 싶은 항목을 콤마로 구분해서 입력한 다음 괄호 닫고 이렇게 사용할 경우에는 오알과 똑같은 형식으로 실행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in operation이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 오알과 동일한 효과를 내고 여러분이 추후에 쿼리를 작성할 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이제 where절에 와일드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와일드카드의 사용법은 어떻게 되느냐? 네, 우선 조건에 like 그리고 여러분이 조건을 줄 때 이 퍼센트라는 구문을 통해서 어, 어떠한 조건 검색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트 사이에 조건이 있을 때는 앞뒤 어느 문자열이 와도 상관없이 조건문에 포함된 데이터를 반환합니다. 또한 underscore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어, 어떤 글자가 오든 이 underscore가 있는 문자열의 수만큼만 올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제가 대괄호라 그러죠. 그 안에 텍스트가 있을 경우에는 그 적힌 글자만을 허용합니다.
만약에 대괄호 안에 있는 글자들을 제외한 것만 허용하고 싶을 때에는 뭐라 그러죠? 이거 삭감 모양이라고 하나요? 네, 이러한 기호를 적어준 글자 뒤에 있는 것들은 제외하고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러한 어, like문을 조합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실습을 할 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